아, 일단 스피또 지금 두 개는 꽝, 두 개는 빼겠습니다. 아, 두 개는 꽝입니다. 꽝. 꽝이고 이제 막 세 개 남았어. 세 개. 세 개. 자, 보이죠? 세 개. 세 개 한번 긁어보겠습니다. 행운의 숫자 4. 아유, 꽝이네, 꽝. 아, 행운의 숫자 5. 행운의 숫자 6. 야, 또 하나 맞았네. 또 하나 맞았어요. 6. 하나 맞았어요. 아, 1,000원 또 맞았어. 아, 6. 네, 1,000원 맞았죠? 네, 6. 인증. 아, 6. 네. 1,000원이라고 적혀있네. 1,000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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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마지막 라스트 이제 하나. 자, 행운의 숫자 1입니다. 야, 또 맞았어. 야, 씨. 야, 연장 맞네요. 연장 1. 네, 1 맞았어요. 1 맞았고, 그러니까 총 토탈 해서 이렇게 잘 맞았네요. 1 맞았어요. 1. 자, 1 보이죠? 자, 1 보이죠? 1, 1, 1. 예, 이렇게. 자, 1 두 개. 1, 4, 1, 4. 아까 맞았네. 1. 여기 두 개 맞았네. 두 개 맞았네. 두 개. 두 개 또 맞았어. 총 3개 맞았어. 총 4개 맞았네. 아, 확률이 50%네. <laughs>